이준석 후보의 그 문재인 발언, 제가 오프닝 멘트에서 언급했던 그 발언에 대해서 그 발언에 나오는 단어도 쓰면 안 됩니다.
네. 음.
뭐 땡땡땡 땡땡땡 이런 식으로 쓰면 안 되고요.
그렇죠. 네.
그냥 문재인 발언, 뭐 망언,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거기에 나오는 단어도 우리는 오늘 쓰지 않겠다라는 것을 일단 전제로 하고요. 제가 이따가 뭐 곽수산 씨가 그 해당 내용을 좀 준비를 해 오셨더라고요. 그래서 뭐 이따 살펴보긴 할 텐데, 저는 좀 오프닝 멘트에서도 언급했듯이 오늘 아침에 이른바 기성매체, 레거시 미디어라고 하는 그 기성매체들의 아침 시사 프로그램들 한번 그 이른바 아이템 코너 쭉 일별을 해봤어요.
네. 음.
여전히 뭐 그냥 정치평론, 정치공학적 토크, 단일화 여부, 물론 이준석 후보의 그 문제 발언을 안 다룬 건 아닙니다. 그 코너 속에 삽입해서 뭐 논평도 하고 다루기는 했으나 정상적으로라면 이 발언은 제가 언급드렸듯이 역대 대선 토론회 가운데 가장 문제적인 발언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.
네.
네.
대한민국 대선 토론회 가운데 서방의 언론사들이었다면 아마 또 이거 속된 말을 뭐 3일 연속 쓰겠습니다. 박살을 냈을 겁니다.
음.
음.
서방의 유수 언론사들이라면.
네.
그러면 정상적인 시사 프로그램이라면 오늘 아침에 가령 예를 들겠습니다. 성명서를 낸 여성단체 관계자분을 인터뷰 같은 걸 해야 되는 거죠.
음.
그렇죠. 그렇죠. 네.
네.
그래서 이준석 후보의 이 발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, 왜 문제라고 생각하느냐, 이런 식으로 그 문제의식을 좀 편하게 다뤄야죠.
음.
네.
오늘 아침에 그런 거 아무것도 없었습니다.
음.
아무것도 없었고 심지어 어떤 프로그램은 이준석 후보를 인터뷰했어요.
아 네.
그런데 아니 뭐 프로그램 명은 뺍시다.
네네네네. 뭐 얘기는 안 해도.
네.
그런데 이준석 후보를 인터뷰해서 이것저것 물었는데 어제 그 발언에 대해서도 묻긴 물었어요.
음.
전혀 문제의식이 느껴지지가 않습니다.
그렇죠.
사과조차 하지도 않았
후속 질문도 안 하고 파고드는 질문도 안 하고 문제의식이 없어요. 그 앵커나 제작진이.
네.
저는 이것이 너무나 어처구니가 없습니다. 저는 그래서 유튜브 저널리즘 만만세를 외치려는 게 아니고요.
네.
제가 진행하는 프로그램도 결함이 있고 저도 역시 단점이 많은 진행자인데요. 유튜브 저널리즘에 대한 비판적인 문제의식도 제가 뭔지 다 알고요. 그것도 일리가 있고요. 그런데 레거시 미디어들이 유튜브 저널리즘에 대해서 손가락질할 자격이 없어요.
그렇죠.
이런 측면을 보면.
맞아요.
예, 그래서 아무튼 예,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제가 좀 약간 흥분했는데, 예, 그러니까 이거는 탐구 정신이 너무 없다. 예, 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.